3, 2, 1.
강력한 함포를 이용하면.
대규모 방벽.
잠깐, 저 침입자들은 누구지? 함대가 괴멸에 가까운 피해를 입은 이후 강력한 함포를 이용하면. 잠깐, 저 침입자들은 누구지?
스턴,
전멸.
스턴,
밤의 결사대가 기함을 탈취하려고 한다!
이글거리는 방벽.
이방인들! 어서 새벽 인도자호로 가게!
차단.
전멸.
갑판을 확보하게! 함선을 장악해야 하네.
스턴.
스턴,
저기 비행선이 온다. 조심하게. 아군이 아니야.
보이나요?
스턴,
벨레다리의 어둠을 강화했군. 점등원의 축복이 자네를 지켜줄 걸세.
힘의 전환.
스턴,
네루비안 놈들 새벽 인도자호를 거미줄로 묶어놨어.
화면 복제.
거미들을 해치우고 거미줄을 풀게! 완전히 포위당했군. 맞붙으려면 자네 탈 것을 이용해야겠어.
소용돌이 세로. 장신보일.
한 척만 더 확보하면 새벽 인도자호를 되찾을 수 있네!
차단.
소용돌이 세로. 힘의 전환. 이글거리는 방벽.
보이나요? 어둠의 힘을 불러내.
우린 어둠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웠다. 두려워 말라. 어둠에 몸을 맡겨라.
광폭화. 대규모 방벽.
밤이 나를 인도한다. 밤이 내게 힘을 준다.
발화.
어둠이 너희를 축복한다. 밤이 영원토록 이어진 모두 어둠이 되리라.
조심해라.
섀도우 크라운 마법이 폭주하고 있네. 어서 빠져나오게.
곧 광역.
어둠을 들여다보자꾸나.
조심해라.
화면 복제. 힘의 전환.
밤의 포옹을 느껴라.
발화. 차단 쿨다운. 이글거리는 방벽.
어둠이 너희를 축복한다. 밤이 영원토록 이어지리라.
조심해라.
보이나요? 어둠의 힘을 불러내. 하나의 돌.
영원한 밤이 온다.
섀도우 크라운 마법이 폭주하고 있네. 어서 빠져나오게.
곧 광역.
어둠의 포옹이.